자, 매주 수요일 우리 시장의 주도주 메가 트렌드를 찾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 대상 수상과 실전대회 다수 우승 경력의 우리 명승부사 멘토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인사 나눠볼게요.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명승부사입니다.
네, 우리 명승부사 멘토님 매주 수요일에 이렇게 방송에 출연해 주셔서 시장의 주도주 찾기 위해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방송에 출연하셔서 뭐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해주셨고 또 지난주에 HD 인프라코어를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정말 또 한 주 사이에 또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 조언부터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수익을 잘 내셨는지 어떤 관점이신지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주식이라는 것은 오랜 경험이 필요합니다. 근데 오래 한다고 무조건 되는 것은 아니고요. 현명한 자들이, 시장을 좀 볼 줄 아는 자들이 결국은 시장의 1%가 승리하게 되죠. 자, 톰 소여의 모험 작가 아세요?
아, 작가요?
예, 톰 소여의 모험 쓰신 분 마크 트웨인이죠.
작가까진 모르겠어요. 네.
예, <laughs> 그분이 하신 말이 있어요.
아, 네.
10월 주식시장은 특히 위험하다.
아, 그분 작가님이신데 주식을 좋아하셨나 봐요.
예. 아예 톰 소여의 모험을 써서 돈을 많이 버셨는데 잠시 후에 어떻게 되셨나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는데요.
네. <laughs> 네.
10월, 그분이 하신 말이 10월이 가장 위험하다.
아.
다음 위험한 달로는 7월, 1월, 9월, 4월, 11월, 5월, 3월, 12월, 8월이 있다.
어. 뭐예요? 다 위험하잖아요.
예.
<laughs> 네.
자, 톰 소여의 모험 쓰셔가지고 주식으로 다 날리셨어요. <laughs> 그분이.
아, 네.
근데 이제 동시대를 살았던 분이 있죠. 존 템플턴 경입니다. 저는 그분을 롤모델로 스승으로 삼고 있는데요.
음.
그분은 그 당시 같은 시기에 경제 위기, 공황 상태에서도 엄청난 수익률을 내신 월가의 대가시죠.
음. 아.
자, 그분을 이제 스승으로 삼고 또 연구하신 분이 워렌 버핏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존 템플턴 경의 말을 저는 금과옥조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두 분의 이야기 앞서서 들으신 것 같아요. 우리가 본보기로 삼을 수 있는 투자 조언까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계속적으로 방송 보시면서 오픈 채팅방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2차 전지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주셨고 뭐 HD, 인프라코어 이런 종목들을 지난주에 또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익률을 굉장히 지금 좋게 보고 계시거든요. 이 종목들에 대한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네, 지난주 수요일에 오늘이다 말씀드리면서 포스코홀딩스는 오늘이 저점이다. 그리고 그거와 함께 또 저점인 주식, 싼 주식을 말씀드렸는데 싼 주식, 현대 인프라코어, 현대건설기계 이런 종목들을 말씀드렸는데요.
네.
자, 두 종목이 뭐 좀 다른 결이 있습니다. 그죠? 하나는 뭐 2차전지이기도 하면서 포스코는 철강주기도 하고요.
네네. 맞아요.
또 현대건설기계나 인프라코어 이런 주식은요.
기계 장비?
그죠? 그게 장비인데 뭐 네옴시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기업이기도 한데 공통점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공통점?
공통점을 보시면요. 주가가 연봉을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시면은 이 포스코홀딩스도요. 저는 2007년도에 과거 2007년도에 투자를 했던 게 조선주 철강주였어요. 그때 당시 제가 대한해운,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두산 인프라코어 이런 것들을 이제 2007년에 투자를 했는데 이 연봉입니다. 연봉.
네.
15년 동안 간 게 없죠.
그럼 다 손실 나셨어요?
아니죠. 이때 투자했죠. 이때. 요 당시 투자를 했는데 그 이후에 주식이 꼭지를 쳤다는 걸 저도 알게 됐고요.
아, 네. 네, 깜짝 놀랐네요. 네. 아.
이 당시 제가 경험한 게 무엇이냐면요. 주식이 한번 상투를 치면은 그 전에 주도주, 과거 주도주가 꼭지를 치면은 10년 이상도 조정이 온다는 거죠.
아.
저는 비슷한 종목이 카카오 이런 게 아닌가.
아, 네네.
카카오는 포스코의 15년 후에 오를 수도 있는 그런 차트의 모습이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마찬가지로 이제 현대 인프라코어나 이제 보시면 2007년도에 상승했던 주식이죠. 이제 바닥에서 터닝하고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제가 현대 건설기계 오늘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매해 올라가고 있는 점입니다.
네.
자, 그중에서 더욱 좀 중요시 봐야 될 거는요. 이 포스코홀딩스는 이미 저도 이 종목을 사기 위해서, 투자하기 위해서 저는 15년을 탐구했습니다.
아, 지켜보셨군요.
네, 벼렀다.
그럼 15년 동안 포스코홀딩스 지켜보셨다고 얘기하셨고, 지금 한 번에 이제 고점을 찍은 종목들은 15년 정도는 쉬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단 말이에요.
15년간, 예. 그쵸.
네.
저는 그래서 이 바닥은 한 10년, 3년 전이죠.
네.
그쪽으로 봤는데 가다가 다시 눌렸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저는 연봉 차트를 보면은 이 바닥에서부터 저는 투자를 좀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것이 요 상승 상단 부위까지는 일단은 왔고요.
네.
하지만 저는 이 상승이 올해 1년으로 끝나지 않는다 좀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궁금한 게 15년 동안 지켜보셨다고 했는데 올해 쉬었으니까 이제 이 종목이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단기적으로 예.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지금부터 쭉 가져가면 좋은 건지 궁금해요.
그렇죠. 그게 또 문제가 있죠.
네.
자, 주식을 그냥 마냥 장기로 투자해서 수익 나면 좋은데 또 그렇지가 못하잖아요.
네, 네.
저도 지난주 수요일 날 많이 빠질 때 편입을 했죠.
음.
그래서 저는 뭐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생각한다면요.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 차트 일봉을 한번 보시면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날이죠.
음.
이날 급등했던 날 단기 이달에 99%가 올랐습니다.
음.
전고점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90% 올랐던 시기에 투자를 좀 권유를 많이 말씀드렸고요.
어.
이제 조정기다 말씀드렸는데 60주선을 깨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공매도 때문에 올라갈 것이다 했는데 기관 매수가 들어왔어요. 이 공매도 숏커버링일 수도 있고요.
네.
그 이후에 3일간 상승을 주었는데 다시 눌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바로 뭐 이렇게 간다는 건 또 좀 이상하잖아요.
음.
저는 좀 횡보 구간을 통해서 좀 시간을 좀 여유를 두다가 결국은 이 60주선이 더 올라오는 나중에 좀 이렇게 지켜보시면은 좀 시간을 벌다가 나중에 결국은 이제 100만 원까지 돌파할 것이다.
음. 음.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는데요. 단기 조정은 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려보겠고요.
네.
현대 인프라코어 뭐 이런 종목도 오늘 마이너스 2.4에서 시작했어요. 근데 좀 상당히 강하게 다시 보합권, 특히 현대건설기계도 마이너스권에서 보합권으로 좀 올라오고 있는데요.
음.
이런 주식들도 그냥 들고 가서 수익을 내느냐, 그게 아닙니다. 저도 보시면요. 이 주식이 이렇게 과하게 들어오면은 이 주식은 특히 저는 이쪽 자리에서 좀 매도를 말씀드렸는데 뭐 이런 데서 다시 편입한 거죠.
어.
이렇게.
아, 계속 저점 매수를 하셨었군요.
그렇죠. 저점 매수 좀 과하게 주식이 오르면요.
네.
뭐 가기는 가요. 뭐 보면은 이제 작년 11월에 4,000원부터 14,000원까지 상승은 했는데 이 등락이 심합니다, 주식이.
음.
그러니까 멀어지면 들어온다라는 걸 알고 이제 급등이 나오고 투자자들이 흥분해서 불기둥 보고 들어갈 때는 저는 오히려 비중 줄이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고, 이 60주선 부근에 추세가 상승이잖아요.
음. 네. 아.
추세가.
네.
두산 인프라코어 추세가 장기 상승 추세잖아요. 하단에서 사야지. 싸게 사야지. 남들이 아유 비관적이고 많이 떨어져서 힘들다 할 때 사야 된다.
음.
그렇게 좀 조언을 드리면서요.
네.
뭐 더 자세한 얘기는요. <laughs> 또 이제 그런 노하우들을 많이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네. 어.
보시면은 저희 이제 오픈 채팅방 요 밑에 보시면서 입장하시면은 좀 더 자세한 얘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좀 한 주 동안에 궁금했었던 점이 포스코홀딩스는 2차전지 안에서도 잘 가더라고요.
네.
철강주도 엮이면서. 근데 다른 뭐 에코프로나 이런 종목들은 오늘은 강하지만 사실 그동안에는 계속 좀 하락 추세여서 80만 원대까지 내려갔잖아요. 포스코홀딩스가 유난히 좀 강했던 이유가 있었을까요?
포스코홀딩스만이 좀 추세를 지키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저는 지난 방송에서도 좀 청바지 얘기를 많이 드렸죠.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무슨 얘기냐. 미국 서부에서 금이 발견됐을 때 금을 캐러 온 사람들에게 금을 캔 사람보다 청바지를 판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다.
음, 네,
예를 들어서 이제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잖아요.
네.
보면은 이제 치킨집을 하시는 분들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이거 보니까 프랜차이즈점만 돈을 많이 벌고 있다. 뭐 이런 거죠.
아하하하하하.
빌딩 세우고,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한 사람에게 뭔가를 하는.
네. 음,
포스코홀딩스는 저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2차 전지 앞으로 많이 쓰이겠죠.
음, 네.
ESS라든지 전력저장장치, 또 한번 선박. 최근에는 여러 가지 부품들, 뭐 태양광에서도 이제 결국은 2차 전지가 쓰일 수밖에 없는데요.
음,
그렇다면은 리튬을 공급하고 있고요. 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5년 이상을 못 간 주식입니다.
네. 아,
그럼 요 회사가 이제 앞으로 성장 기업으로 바뀌지 않나.
음.
게다가 이제 공매도가 많았죠.
네, 그 얘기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진짜 공매도 물량이 많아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가? 정말 이렇게 궁금증이 좀 들더라고요. 맞나요?
예, 공매도가 오히려 제가 수요일 날 많이 좀 빠졌던 자리에서 저는 편입을 했는데, 그때 제가 좀 우리 오픈 채팅방에서도 살고자 하면 죽는다, 죽고자 하면 산다, 떨어질 때 사자, 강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올라갔어요.
네. 어, 네. 네.
오늘은 좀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전 추세를 지키고 다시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와. 네.
이 회사 자체가 이제 포스코가 공매도가 1위고요. 오늘 잘 보세요. 팬오션이 올라가고 있어요.
음.
해운주.
네.
자, 이거 바닥 아닌가 저도 계속적으로 관찰하고 있던 종목인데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해운주인데요. 요 팬오션도 공매도가 거의 1위예요.
아, 그래요?
예, 이 쇼커버링입니다.
오.
이거 갑자기 이 공매도 친 세력들이 팬오션을 이게 갑자기 급등을 하게 되면은 어휴, 이거 빨리 판매하자 하면서 한마디로 이제 갖고 있는 종목이 급락 나오는 거랑 똑같죠.
네. 어. 네.
오늘 그래서 저는 이 팬오션이 공매도 1위였었다.
어.
이 공매도 덕에 오히려 팬오션도 좋은 그림을 주지 않을까. 사실은 좀 조정 시에는 저는 한 4,500원, 5,000원 밑에는 이거 편입하고 싶은 종목입니다.
네. 오히려 좀 공매도 세력을 따라가도 괜찮다고 보시는 건지 지금 또 추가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팬오션도 지금 자리 괜찮다고 했는데 우리 사실 공매도 물량 많으면 그 종목 기피하게 되잖아요.
네, 그 공매도 세력이요.
네.
3300, 증시 3300에서 공매도를 쳤던 세력들은 이겼어요.
네. 네.
근데 그 세력들이 예를 들어서 2000, 우리 코스피 지수 2200 정도에서 100에서 앞으로 이제 금리가 올라가게 되고 경기가 안 좋아질 거니까 금융위기가 올 거야 라는 생각 속에서 보시면은 빅쇼트의 마이클 버리라는 분이 나오시죠.
네. 네.
그분도 트위터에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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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숏이 온다, 빅숏이 온다 외쳤는데 나스닥이 폭등을 해버렸죠. <laughs> 1만에서. 그죠? 저도 테슬라에 대해서 좀 숏을 쳤던 경험이 있는데 200불에서 100불까지 떨어졌는데 그 100불까지 떨어지면 두 배죠.
네. 오, 네.
거기서 다시 어휴 이거 아닌 것 같아서 좀 팔고 나니까 다시 200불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가 너무 많이 몰리면은 저점에서 많이 몰리면은 그것이 반대로 수급화될 수 있으니까 좀 공매도의 순기능도 있다.
네, 네. 네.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안에서 우리 포스코홀딩스 명승부사 멘토님이 소개를 해주셨는데 정말 그 종목만 유난히 잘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이제는 공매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아주 디테일하게 점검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상의 저점이고 공매도 물량이 많다면 오히려 이것이 좀 지지를 해줄 수 있는 역할이 되지 않을까, 물량을 좀 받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점도 투자에 좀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어려우시다면 명승부사 멘토님과 함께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지금 좀 꾸준하게 수익을 잘 내주고 계십니다. 우리 그동안에 2차전지에 대해서 늘 명승부사 멘토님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2차전지가 들어가는 게 뭐 당연히 전기차가 우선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겠죠. 전기차는 뭐 그동안에 정말 핫한 사업으로 떠올랐었고 그래서 이 주가들도 폭등을 했었던 건데 뭐 지금 계속해서 배터리를 만들고 있는 기업들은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그리고 SK온 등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중국의 배터리 경쟁력과의 지금 우리가 경쟁을 하게 되면서 사실은 좀 녹록치 않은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4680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데 과연 4680 배터리가 K 배터리의 미래를 좀 책임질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질문이 상당히 길었어요. 그죠?
네, 네.
긴 거를 말도 좀 잘해 주셨네요.
네.
네, 솔직하게 말하면요.
경쟁 요인, 리스크 요인 맞습니다. 저는 맞다고 봅니다.
네.
자, 당장은 경쟁 요인인데 문제는 이제 중국이 끝까지 승리를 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일단은 당장의 실정을 보면요. 전 세계 배터리 시장에서 국내 배터리 3사가 점유율이요 24%밖에 안 됩니다. 중국의 CATL이 37%인데, 네, 3사를 합쳐서 거기에 못 미치고 있다는 게 지금 문제죠.
더 높네요, 중국이. 네. 그러게요.
근데 이건 중국을 빼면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하지만 그런 실정이 그렇다는 거고요.
네.
자, 그렇고 이제 테슬라도 특히 중국의 LFP 배터리가 좀 저렴해지면서 지난번에 좀 중요한 기술이 생겼다. 그리고 이제 그 배터리 자체 LFP 배터리도 특허가 있었어요.
네.
특허. 미국이 특허를 갖고 있었는 그 특허를 했던 분이 특허를 함부로 만들면 이렇게 안 되는 거를 작년에 이게 종료가 됐어요.
네. 아, 특허가 종료가 되기도 하는군요.
예, 그래서 LFP 배터리를 중국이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거기서 이제 기술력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cell to pack 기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배터리에 대해서는 셀과 이렇게 모듈과 팩이 있어요.
네. 네. 셀, 모듈, 팩.
셀과 모듈과 팩이 있는데, 셀과 모듈과 팩이 뭐냐, 이제 보면 배터리 동그란 거 자체를 요만한 배터리들을 요만한 모듈에 넣고 그것을 또 팩으로 만들고 이런 감싸는 부분, 뭐 안정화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작은 배터리잖아요.
네.
작은 배터리를 여러 개를 넣는 그 부분에서 이 배터리 가격보다 이 포장하는 거 나머지 부분이 60%가 비싸요.
네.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비싼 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LFP 배터리에서 cell to pack 기술로, 무슨 말이냐, cell to pack, 이제 모듈 자체를 없애버린 거예요. 셀에서 그냥 모듈로 그냥 박는 기술을 발견했는데, 뭐 이거는 이제 효율이 낮은 배터리일 수밖에 없고요.
네.
결국은 이제 우리가 저는 아직 삼성 SDI나 LG 에너지 솔루션 등에 대해서의 투자를 아직은 망설이고 있습니다.
아. 네. 왜죠? 그것도 궁금해요.
저는 지난 이제 코로나 시대 때, 코로나가 왔을 때 제일 먼저 LG화학을 얘기 드렸어요.
네. 네.
코로나가 와서 1400대, 거의 200% 이상 상승을 줬는데, LG화학을 말씀을 드리고 났는데 이제 인적 분할을 했잖아요.
네. 네.
LG 에너지 솔루션은 이렇게 두 개가 나눠지면서 이게 뭔가 희석되는 감도 있고, 게다가 이제 삼성 SDI도 4680 배터리에 진심입니다.
네.
상당히 진심이고 전고체 사업에 뛰어들 것이고요.
네.
또 4680 배터리가 앞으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아직은 이제 그것이 양산화되고 있지 않다.
네.
그 이유는 이제 전 세계에서 테슬라도 이제 사이버 트럭 등에 4680 배터리가 쓰이게 되는데요.
네. 어, 네, 좀 궁금한 게 지금 그럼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중국에서 이제 배터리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게 된 이유가 LFP 배터리를 셀투팩으로 만들었다.
네.
이 기술 때문에 중국이 경쟁력을 갖추게 된 거죠.
네.
그러면은 국내에 4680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4680 배터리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 내용이 뭔지 좀 궁금한데요.
네네네네. 네. 네, 그렇죠.
네.
결국은 이제 LFP 배터리랑 3원계 배터리, 4원계 또 하이니켈 쪽으로 갈수록 배터리의 기술력과 응집력, 에너지 밀집도 자체가 중국산 배터리와 한국산 배터리는 차이가 많습니다.
어.
근데 일단은 가격이 싼 거와 싼 재료로 뭐 중국 물건들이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아. 네. 음.
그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효율이나 기술력 쪽으로는 4680 배터리가 훨씬 더 좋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근데 거기다가 이제 LFP가 그 옆에 부피들을 줄여버렸으니까 이 차가 경량화가 되는데 4680 배터리가 예, 나오게 되면요.
아, 네. 좀 크잖아요, 4680.
뚱뚱하죠? 48파이예요.
네.
48. 이렇게 파이 좀 뚱뚱해집니다.
네.
이게 크게 만들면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만 장점이 많은 것이 요 앞으로 요 문제는 하나, 배터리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튀어나온 게 있죠?
네네.
그 탭이라는 건데 그 탭이 없어야지 더 작아지겠죠.
아, 그렇죠. 네.
그게 용접 기술이고 tabless 기술이라 그러는데 탭을 없애는 기술인데 테슬라는 그걸 못 하고 있어요.
아, tabless. 네.
자기들이 먼저 개발을 하겠다고 했는데 우리나라의 LG 엔솔과 삼성 SDI가 가장 먼저 시작해냈고 그것을 이제 앞으로 양산하게 되면은 시장 판도가 바뀐다.
오. 네. 음. 음.
이제 배보다 배꼽이 비싼데 배터리가 커지게 되면서 이제 모듈까지 없애버립니다.
네. 아, 네.
4680은.
그러니까 정말 효율이 좋게끔 필요 없는 거는 다 빼버리고 크기는 크게 만드는 거네요.
그렇죠. 그냥 배터리 자체가 크니까 무겁고 그러니까 그냥 배터리 놓고 위에 철판떼기 하나 깔면은 안전한 거예요.
어. 네. 어, 그렇겠네요.
예, 배터리가 커지면서 게다가 이제 사실은 이제 전고체로 가면 좋겠지만 그건 아주 요원한 얘기고요.
어.
근데 문제는 수율을 못 잡고 있는데 특히 이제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이제 그 18650에서 다음 버전으로 넘어갈 때 수율을 못 잡아가지고 회사가 망할 뻔했어.
네. 아, 어.
완전 파나소닉 부도날 뻔했습니다.
네.
그만큼 어려운 것이. 근데 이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수율의 나라, 수율의 삼성이라 그러잖아요.
<laughs> 네.
삼성 SDI가 이 반도체 기술을 갖고 있는데요.
네.
이 기술이 또 이제 2차 전지에서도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이제 집적 기술.
네, 네.
그럼 앞으로는 이제 삼성 SDI가 저는 나중에 유리하지 않을까. 근데 앞으로 이제 4680 배터리가 양산화 되기 좀 전부터는 수급이 들어올 것이다.
근데 저도 이게 또 궁금한 게 4680 배터리 좋다고 저번부터 계속 얘기를 하셨었는데 이 배터리가 지금 아직까지는 양산이 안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계속 임박했다라고만 <laughs> 나오는데 왜 아직 양산이 안 되고 있는 걸까요?
네, 마찬가지로 배터리가 이제 기술력이 힘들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더 말하면 힘든데 커질수록 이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가는 이 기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렇죠.
길어지는 거에 대해서 시간이 작으면 이렇게 쉽게 가는데 그런 기술력과 함께 이게 보면은 배터리를 만드는 게 도자기, 고려청자를 굽는 것 같아요. 유약을 바르고, 그렇죠.
몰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유약을 바르고 덧칠하고 그게 그래서 사람마다 또 맛이 다르고 이 공장마다 다 달라요.
네. 아, 그렇겠네요.
나오는 게 수율도 다르고 이 수율을 못 잡는 거예요.
네.
일정한 수율을 잡아야 돈이 되는데 그것을 지금 한국이 가장 앞서고 있다. 그걸 이제 조만간 잡히게 돼 있다. 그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네. 네.
그때가 이제 우리 2차 전지의 2차 상승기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그 전까지는 저는 가장 또 중요한 거, 뭐 중국과 일본이 싸우고 있으니까 그 사이에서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네.
조여 수상쟁에 비서는 상중립이다가 조승하면 즉비 입주근하여 왈 오유양익하니 고조야라 하고, 무슨 말이냐면 이제 박쥐 얘기예요.
네.
박쥐는